안녕하세요. 캐릭터 작가 노소입니다.
현재 고양이 캐릭터 안경냥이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안경냥이는 원래 평소에는 표정도 없고 움직이는 것도 좋아하지 않는 고양이인데요. 안경만 쓰면 활기가 넘치는 고양이로 변신하는 캐릭터예요. 실제로 지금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고양이 밤비가 모티브가 되어 주었습니다. 안경냥이 상품은 개인적으로 소량씩 제작을 해서 전시회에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고요. 치즈태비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텀블벅에서 인형 상품으로 펀딩에 성공을 했습니다.
저한테는 가지고 다니기 편한 스케치용 낙서장으로 생각이 됐고요. 언제 어디서나 생각나는 대로 막 스케치할 수 있고 노트에 그린 스케치가 내 폰에 저장된다는 게 너무 편한 것 같았습니다. 그린 거를 벡터로 보내면 일러에서 나머지 작업을 이어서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크리스마스를 주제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는 겨울이 되면 발이 시려우니까 제가 키우는 고양이 배에 잠깐 발을 쏙 넣기도 하거든요. 그 모습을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아이템들과 함께 그려볼까 합니다.
지금처럼 네오스마트펜과 인연을 맺게 된 서울페어와 같은 전시회 활동을 하면서 더 다양한 종류의 상품을 제작하려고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아직 혼자인 안경냥이 친구들을 만들어 보면서 다른 여러 가지 활동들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